샬롬, 안녕하세요 친구들. 자, 우리 이번 주에는 신명기를 볼 건데요. 자, 신명기는 Deuteronomy라고 읽어요. 자, 옆에 보이죠? 자, Deuteronomy라는 말은 옛날 그리스어로 두 번째 율법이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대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이 어땠는지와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 하나님을 어떻게 잘 섬겨야 될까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 어, 책이어서 두 번째 율법이라고 지어졌나 봐요. 자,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. You shall love, 너는 사랑해라. The Lord your God, 주 너의 하나님을 with all your heart, 모든 너의 마음으로, and 그리고 with all your soul, 모든 너의 영혼으로, with all your might, 모든 너의 힘으로 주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는 본문 말씀이네요. 자, 여기에 빨갛게 칠해진 shall 이라는 단어는요, 음, 뭐 should나 must처럼 의무도 아니고 권유도 아니고 명령이에요. 자, 명령이라는 건 뭔가요? 꼭 해야 된다 그런 거잖아요. 자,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게 아니라 너 꼭 사랑해야 돼 그런 말이에요. 어, 그러면 우리한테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이 너무 강요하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. 자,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선생님이 이 본문을 통해서 어, 하나님은 그런 마음이 느껴졌어요. 너는 있잖아, 나 사랑만 해. 그러면 내가 다른 거 다 채워줄게. 마치 음, 우리 친구들 부모님들이 친구들을 사랑해서 많은 걸 주시지만 또 우리 친구들이 막 이런저런 효도를 하고 또 엄마 아빠한테 애정을 표현하면 어, 부모님들이 더 우리 친구들이 사랑스럽겠잖아요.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. 또 우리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애완동물을 키울 때 음, 자꾸 나한테 와가지고 애정 표현을 해주고 어, 반겨주고 막 그러면 어, 안 주려던 간식도 주고 싶고 또 산책도 나가서 시켜주고 싶고 그리고 안아주고 막 쓰다듬어주고 싶잖아요. 그런 마음하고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. 자, 너는 하나님을 사랑만 하면은 나머지는 다 책임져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. 그런 것 같은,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자, 우리의 지은, 지으심 받은, 우리를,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무엇인가요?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이유가 있죠. 있는, 존재하는 이유가 있어요. 우리 사람은요, 애초에, 태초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찬양, 찬송하기 위하여 지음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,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많은 것을 또 사랑을 얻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이번 주에도 기도합니다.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. 바이바이.